들어갈게.
친동생.
나 뭐, 그거 소리 뺄 건데? 미안.
왜 뺨? 아, 이거 달라 그러지.
아니, 내, Thank you. 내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?
누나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?
응.
젖 같긴 해.
여기구나. 여기 포타운주점이구나.
그래. 왜? 누나 못 들어가겠다. 어떡하냐? 에?
에?
양꼬치 먹을까? 훠궈 먹을까?
훠궈 먹자.
훠궈 먹을까? 18,000원 맞아?
어?
부천에 있는 훠궈집인데 멘트를 쳐야지.
아, 제발.
나 약간 멘트 치는 사람이야.
닐 쳐버리고 싶다, 진짜.
근데 나 진짜 나 멘트를 쳐야지. 아, 이 사람이 진짜. 아, 이 사람 유튜브 안 배웠네. 너 유튜브 경력 몇 년이야? 너 나보다 영상 많이 만들어봤어?
일주일 안 됐는데. <laughs> 일주일 안 됐는데.
나보다 영상 많이 만들어봤냐? 어디서 까불어.
그만 가만 청경채 많이 나와요. 뭐야? 숙주가 큰 놈이야. 숙주지. 누나 숙주 누구야? 아, 저기야? 이트. 국물, 3대 1, 2. 일단 3대 1, 2 그러네. 만두예요. 만두 좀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만두 킬로거든요. 아, 신신인가요? 네. 나 먹고 싶었는데 손을 만두 먹었다고. 실제로 손을 이렇게 먹었거든. 장군님? 응. 몇 살이야? 몇 살 같은데? 아, 그러면 두 개만. 응. 식당 하나, 하나. 뭐 그래, 거야, 이거. 이거 마시라고. 이거 가져가고. 소스를 따를 거예요. 그냥 감으로 담아보는 거지.
4번은 개인주의.
너 친구 없잖아.
응, 없어. 오케이, 알았노?
물 먹을 거냐?
응. 그래서 내가 확인함. 누나 어디냐 그러면?
어.
막장. 막장밖에 안 가는데 뭐 막장 있겠지.
그래.
좀 많이 썼어 내가.
응.
수련회. 우리 수련회 하나 봤어?
아.
몇 달까지 봤어? 아직도 그 동동을 동동동. 근데 SUNJUNG씨. 아 진짜 개찐따랑 밥 못 먹겠네요.
다들 그래. 막 친동생이랑 저렇게 노니.
뭐 어떤? 친동생이니까 이렇게 노는 거 아니야 근데?
그것도 맞긴 해. 제로투. 아. 아니. <laughs>
노땅 먹겠노?
노딱. 노란 딱지 오히려 좋아.
겠노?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.
삐삐삐삐삐.
A few moments later.
마.
써.
제가 옷을 샀어, 옷을.
남자 교복 아니네 저거?
내가 골라줘.
남자 교복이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얼빡샷으로 찍어줘야 돼. 좋네, 이거.
아, 안 돼.
아, 잘생겼다.